아, 여보세요?
예,
홍동심 TV죠, 선생님?
예,
아, 이거, 아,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예. 여기는 충북 영동입니다.
영동, 예,
예. 그 요즘 저기 그 선생님 그 TV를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며칠간.
예.
예. 그래 보니까 제가 먼저 참 고맙다는 말씀 드리는 거는 선생님이 참 좋으신 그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있습니다.
아이고, 그래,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또 저도 올해 그 이제 나이가 저 57년생이거든요.
예.
예. 그래 만으로 이제 67세인데. 그래,
선생님은 뭐, 사별이에요, 이혼이에요?
아, 저는 이혼했습니다.
언제 이혼했는데요?
제가 그러니까 2021년도입니다.
아, 2021년도에 이혼하셨어요?
예, 예, 예. 그런 이제 그때 2021년도에 이제 이혼을 했고, 그래 했고, 저는 이제 이혼할 때 당시에는 이제 교편 생활을 했고, 교편 생활.
어디 고등학교 계셨어요?
예, 맞습니다. 예.
전공은 뭐 하셨는데요?
아, 저는 역사 교육을 했습니다. 역사 교육.
아, 역사교육.
예, 맞습니다. 예.
학교를 어디 나오셨어요?
예?
학교를 어디 나오셨어요?
아, 대학교를요.
예,
아, 저는 대학교 사범대학 역사교육학과.
음, 밀어가지고 정년을 하셨어요?
아, 정년까지는 못 잤습니다. 저는 거기서 교편 생활을 하다가, 그 이제 다른 뜻이 좀 있어가지고 딴 것 좀, 그 무역협회에서
예. 그러면은 교편 생활 하시다가 학교에서는 언제 나오셨어요?
예, 제가 85년, 85년인가 86년도에요.
그러면 굉장히 일찍 그만두셨네요.
맞습니다. 예. 예.
뭐, <laughs> 교편 생활이 좀 적성이 안 맞았던가 봐요.
제가 교편 생활을 하면서 좀 딴 뜻이 조금 있어가지고,
예, 땀 뜻을 그렇게 나와가지고, 잘 펴셨어요, 그렇게.
아, 제가 중원에서 실패했습니다. <laughs>
그 학교 선생 하던 이 분들이 사회생활 나와가지고 뭐 사업하고 이래 해가지고 내 잘 되는 걸 별로 못 봤는데.
그래서 저는 그게 아무래도 저게 그 교편 생활 하시는 분들이 사업을 하거나 또 아니면은 뭐 저게 뭐 정년 퇴임하고 이제 나오면은 자기가 이제 그 가지고 있는 돈을 투자를 좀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예,
그죠?
예.
보통 보면은. 근데 보면은 제가 이제 제 주위 분들을 이래 보면은 실패할 확률이 좀, 실패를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laughs> 그 제가 볼 때는 선생님, 학교 계신 분들은 이 세상 물정을 잘 모르시더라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사람 말을 너무 잘 믿고.
<laughs> 어떻게, 예.
왜 그래서 나는 가급적이면은 이 학교 계신 분이나 공직 계신 분들은 나와가지고 이 사업하는 걸 좀 신중하게 이렇게 하시라고 내가 좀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예. 예. 그래가지고 선생님 지금 경제적인 여건이 좀 어떠세요?
예, 그런데 저는 이제 그 경제적 여건을 제가 저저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저기 그, 저 교편생활 좀 하다가 4년인가 그랬어요.
예.
4년인가? 4년, 4년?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딴 뜻이 있어가지고 거기 뭐 딴 뜻에서 딴 게 아니고 저 그때 저기 그 사법고시 공부를 좀 했었거든.
아,
예. 근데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고시 했어요, 그래. 패스했어요.
아, 그래가지고 거기 이제 첫 번째,
예, 1차.
예, 시험을 보니까 낙방을 했어요.
아, 1차에서 낙방했다고?
예. 두 번째 또 시험 봐가지고 1차 낙방하고, 세 번째 되더라고요.
예, 예.
세 번째 1차가.
세 번째 1차에 했는데 2차도 됐어요.
안 됐어요, 그때.
아, 그래, 2차가 어려운데.
예, 예. 그래가지고 또 다음에 또 1차 면제를 받고,
예, 1차는 면제받고.
예, 다음에 또 봤는데 2차가 안 됐어.
그래, 2차가 됐으면은 지금 뭐, 저기, 예,
아, 예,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1차를 봤는데 1차가 또 낙방이 됐어. <laughs>
예.
이제 그래서 아이고, 좀 더 할까 말까 하다가 또 집에 사정도 그렇고 해서 이게 고시원에, 고, 고시원에 있다 보니까 그게 돈이 좀 들어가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 고시는 이제 그만두고 사업을 하신 거예요.
예, 이제 그만두고 나와가지고 제가 무역협회 잠시 들어갔다가 무역협회 2년간 그래서 좀 있다.
예,
2년간 어, 업무 좀 보다가 예, 그래가지고 나와가지고 서울 동생이 그때 무역을 좀 하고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거기 그 사무실에서 같이 이제 무역 업무를 좀 하다가
예.
그리고 그 후에 이제 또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아버지 돌아가신 거하고 뭐 직업하고 뭐 상관 있어요?
예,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시골 와서 이제 그 후에 아, 예, 그렇죠.
아, 아버지 돌아가신 후에. 지금 그러면은 영동 시골에서 사세요?
시골 지금 살고 있습니다. 제가 시골 내려온 지가 한 15년 좀 넘죠, 그러니까.
아, 그럼 그 후로는 계속 시골에서 사시네요.
그 후로는 제가 제 집에 좀 땅이 좀 있어가지고 뭐 팔 거는 뭐 정리할 건 정리하고
예. 그 농사를 짓고 있어요.
아, 저는 감농사 좀 짓고 있습니다. 감농사, 감.
아, 저기 보니까 좀 파란만장한 삶을 사셨네 보니까 그 학교에 계속 계셨으면은 좀 평탄하게 이렇게 사셨을 텐데
예. 아, 그렇죠. 저는, 예, 예, 예. 예. 5, 7년.
시간이 금방 지났잖아요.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학교에 계셨으나 또 그때 저기 고시해가지고 패스해가지고 법관이 되거나 뭐 검사가 되거나 변호사가 됐다 하더라도 지금 67세 돌이켜 보면은 다 과거지사 아니겠습니까?
예, 예.
어쨌든.
맞습니다. 예.
그죠?
예.
지금 선생님 건강하시죠?
뭐 건강에는 뭐 이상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뭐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지금은 선생님 뭐 또 뜻맞는 여성을 만나시려고 이렇게 전화 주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시간이 자꾸 가니까 이상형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이제 유튜브를 이래 보다 보니까 저기 그 이제 많은 여성분들이 저희 나 보통 보니까 그 60대 분들이 많대요.
예. 예.
그게 그죠?
예.
예. 그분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좀 뭐 거의 똑같아요. 뭐
그러니까 이상형, 본인 이상형을 얘기해 보세요.
예, 예, 예.
어떤 분 만나고 싶은지.
뭐 본인 이상형이다라고 하면은 뭐 딴 건 없고
예.
소통만 되면은 소통, 예, 예, 그렇죠.
소통이 되면은.
예.
어. 그 선생님, 저기 농사 짓고 이렇게 사시니까 뭐 과거 이렇게 생각하면은 좀 회한이 남고 그런 부분도 있어요.
소통이 제일, 예. 저는 후회는 안 합니다. 저는.
아, 후회는 안 하고, 그냥 뭐 하나의 추억 정도로 이렇게 생각하시는가 봐요.
아, 그러면 예. 아, 그렇죠. 제 성격이 원래 긍정적이고 낙천적입니다. 저는. 예.
지금 선생님 경제적인 여건이 좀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집이 있고 땅이 있고,
예, 집 있고 땅 있고 뭐 저기 이제
예, 연수입은 한 얼마 정도 되는데요?
예, 그거는 이제 어머니를 제가 지금 이제 모시고 살거든요.
어머니, 아, 모시고 산다고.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예. 올해 90이에요, 90.
어, 그러면은 어머니를 함께 모시고 살 수 있는 그런 여성분을 찾아야 될 것 같는데요.
예. 근데 어머니도 제가 볼 때는 이게 아마 오래 잘 해야지 오래 넘기시, 저저 넘기실 것 같아요. 어머니도.
아, 아이고, 그 선생님이 어머니를 그러면 지금까지 혼자 이렇게 모셨어요.
예. 상당히 좀 예, 그렇습니다. 예.
아이고, 참 대단하시네, 선생님도.
어떡합니까, 지금. <laughs> 예, 예, 예.
아니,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뭐 요즘 같은 세상에 또 시설에 보내는 그런 분들도 많은데, 참, 혼자 이렇게 어머니를 모신다는 게 보통 일 아니거든요.
예.
음.
그 이제 저도 형제하고 그 이제 자매들이 있지만 다들 서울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시골에서 어머니를 모시고 있기 때문에 제 혼자 희생해야지 딴 동생들이 마음이 편하잖아요.
예, 그래.
안 그러세요?
선생님이 장남이세요?
예, 맞습니다. 예.
아, 그 선생님은 나는 이거 하나만 봐도 나는 성공한 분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 랄프 왈도 에머슨 시에 보면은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나로 인해서 내 주변 사람이 조금이라도 더 좋게 이렇게 변화되게 한 사람, 그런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아이고, 좋으신 말씀입니다. 진짜
예, 그 하나를, 이 시에 빗대서 보면 선생님은 분명히 성공한 인생을 사신 거죠.
아이고, 선생님 말씀이 참 고맙습니다.
예, 저는 뭐, 선생님이 뭐 법관이 안 됐다고 해서, 또 교사 생활하다 나왔다고 해서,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다고 해서, 뭐 인생이 그 실패자나 낙오자나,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선생님 지금 마음가짐이랄까, 이런 게 주변 사람들을 선생님을 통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 형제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주변에 계신 분도 그렇고 선생님을 통해서 어쨌든 삶이 안락해지고 편안해지고 그건 틀림없는 사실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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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
<laughs>
아이고, 그래 저기 오늘 선생님 홍동심tv 이렇게 전화 잘 주셨고 제가 저기 특별히 이렇게 기억했다가 좋은 여성분이 나타나면은 꼭 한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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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